어.
아, 나는 근데 그런 느낌 받은 적 있어, 편의점에서. 내가 담배를 사잖아. 딱 저 하나 주세요 했는데 아 분명히 앞에 굉장히 혐오스러운 그림이 있는 담배가 있는데 딱 꺼내더니 뒤에 있는 발기부전
<laughs>
나 힘들 나 보기 힘들까봐. 이거 그린라이트예요?
여, 여자 알바가?
아 여자 여자 아 당연하죠. 남자는 아니지.
이거 그린라이트.
아니 사진이 발기부전이었으면 그건 그린라이트가 맞죠?
아니, 왜, 왜 발기부전을 줬을까?
<laughs> 만약에
아니,
나도 모르지.
영정이었다든가.
오히려 안 좋은 거 아니에요?
아 나한테 발기부전 가져가라 이거야?
발기부전 된다고.
어.
아니 아니.
<laughs> 담배 많이
근데 뭔가 아
이거,
피고
줄 때
이건 남자친구 챙겨줘야지
발기부전 되라.
아 그리고 뭔가 아 <laughs> 그러니까 그 사람이 줄 때도 이게 내가 탁 해서 탁 그냥 기본적으로 주는 게 아니고 뭔가 탁 뭔가 딱 공손하게 딱 두 손으로
하고 너는 발기부전이나 가져가라. 이거. <laughs>
아니
이렇게.
아, 이게
뭐냐면 아니 그 그게 그게 서비스인 거야, 서비스.
원래 공손한 사람이야, 그 사람은.
아 그린라이트 아니야?
그러니까 이게 가장 선호하는 게 어떤 거냐면은 어린 여자아이가 그려져 있고 연기 응
아, 너무 웃겨.
어 아이 아이에게 해로워요 이거.
목매 아, 매워 죽겠어 하는 거 이제 첫 번째고, 두 번째가 영정사진. 이게 건장한 남자들 두 번째 선호하는 게 영정사진입니다.
어.
맞아 맞아 맞아.
세 번,
왜, 왜, 왜요? 제일 안 끔찍해서?
아 혐오스러워서.
그쵸.
어.
아.
그리고 세 번, 그러니까 세 번째쯤 되는 게 이제 임신 못할 수 있습니다. 앞에서 이렇게
어.
아, 그러니까, 어, 세 번째부터 인, 인체 훼손이 나오는 거네.
실루엣 나오면서 그거. 그쵸.
아.
그때부터 마블링 나오는 거죠. 그때부터.
<laughs>
그때 마블링은 모두가 선호하지 않고, 예.
아.
음.
그럼 제일 안 좋아하는 사람한테 항상 혐오스러운 걸 보내요?
발기부전은 몇 등이에요?
<laughs>
한 사 등 되겠지.
발기부전도 한 사 등, 사 등, 삼 등 된다고 봐요, 저는.
응.
예.
아니, 거기 인체 훼손은 없잖아.
아, 너무 웃겨.
그거 그냥 담배꽁초 이렇게 되는 거야.
그러니까 담, 아, 그, 어, 담배 꽁초, 그러니까 저, 저 담배째 이게 딱 꼬꾸라져 있는 거.
담배꽁초 이렇게 돼 있는 거잖아.
아, 이거
어, 이렇게
예.
씨, 이거, 이거 썩, 썩은 게 없었, 있었으면 안 된다고.
돼. 절대 못해, 절대 못해.
아니, 뭐, 아니, 아니, 음란한 거 아니잖아요.
<laughs> 아니,
예.
아 음란한 거 아니지.
근데 듣기 싫어, 나.
아니 나는 근데 그게 이제 그거지.
<laughs>
아 내가 혐오스러운 사진을 보고 되게 역겨워할까봐 이 친구가 신경 써주는 건가.
아, 너무
아, 그거는 이제 극도의 서비스라는 거죠.
어, 어 그러니까 아 되게 이 친구 일 잘한다.
아, 눈물 나. 아니, 난 심지어 그런 그림들이 그렇게 다양하게 있는지 몰랐어.
음. 아우, 다양했죠. 예.
담배를 안 펴서.
음.
어디 가지고 있나 모르겠네.
아, 너무
아니, 아니.
담배가 뭐지?
웃기다.
하여튼 그렇습니다. 그래서 요즘에는 모든 일 뭐 진짜 다 설레요.
<laughs>
다 설렙니다.
설레는 시간이 없어.
근데 막상 노력하지
아니
<laughs>
않잖아요.
설레는데 설레다가도 바로 또 일해야 돼.
시간은 없어.
여보세요.
아,
어.
아니, 근데 그 와중에도 진짜 끌린 사람이 있으면 노력을 할 텐데 노력도 안 하잖아요.
짜증나겠다.
아, 그러니까 노력을 못 하겠어요. 예전에 같았으면은 막 연락도 하고 뭔가 이렇게 티를 냈을 텐데.
<coughs> 무슨 느낌인지 알 것 같아. 이 지, 혹시라도 진도가 나가버리면 더 피곤해지는 거죠.
그러니까 어. 그러니까, 그러니까 그, 그것도 그렇고 또 이제 뭐라 해야 되지? 하, 뭐라 해야 되냐. 그러니까 전에도 한번 얘기했지만 집에 가면 자고 싶고 핸드폰도 안 보고 싶고.
근데 아, 그것도 알겠는데 진짜 그만큼 좋은 사람이 나타나면 무조건 발벗고 뛰어나가잖아요.
아 그죠. 근데 그만큼 좋으려면 오랜 시간을 보고 이렇게 오랜 시간 발견 좀 담배를 나한테 줘야 되는데 아, 그러지 않잖아.
아니,
이거 금방 다 지나간다고. 바쁘니까.
아니 근데 그렇게 맨날 발기부전 담배 주면 발기부전인 줄 알겠다.
<laughs> 되라고 하는 소리 아니냐고요, 그거는.
어, 되라고. 그럼 안 만나겠다, 그쪽에서.
담배는 하루에 한 갑씩 태워, 그냥.
아니, 그쪽에서 아예 안 만나겠다. <laughs>
<laughs> 아, 너무 웃겨.
생각해보니까 이렇게 담배, 담배를 왜 이렇게 많이 펴, 이 사람 이러면서, 아이씨, 안 되겠다, 이러면서.
그러니까 이걸 주면은 얘가 제일 충격을 받겠지라고 해서 준 걸 수도 있잖아요.
어, 맞아. 그것도 그린, 그린라이트예요.
음.
걱정되는 거니까.
아, 그러네.
아 그지 그지 그러네.
<laughs>
어쨌든 신경을 쓴다는 것 자체가.
아, 너무 웃기네.
아, 그러네.
아니 근데 아까 자만추 얘기하다가 말았는데 우리 나이 때 자만추 하려면은 제일 좋은 게 무슨 그런 거 아니에요? 동호회 같은 거?
어, 맞아요, 맞아요.
근데
어, 그, 그 야구, 야구 이쪽.
아, 근데 사실 그것도 결국엔 동물의 왕국이라 다 좋아, 그를.
자만추는 아닌 것 같아.
아니 동물의 왕국도 자만추지 뭐.
근데 사실 그거잖아요. 그러니까
아니 저는 거의 거기까지 저는 무조건 저는 자연입니다.
알았어. 여긴 그냥 다 자연이야.
예. 예. 저는 거기까지는
생 자연이야.
솔직히 동물의 왕국이니까 거기는.
자연.
어.
음.
아니, 그러니까 얘기를 듣다 보면 이제 제일 심한 데가 뭐 그런 동아리, 스포츠 동아리
저 옛날에
어, 자전거,
했어요?
그 오 년 전에 강아지 그 운동회
조깅,
어.
간다고 신나했잖아요.
아, 맞아, 맞아.
근데 어, 맞아요.
레이 빌리고 막 그러지 않았나?
근데 저는 그날 하루 딱 도- 강아지를 위해 간 건데 봤더니 강아지들 동호회였던 거예요.
음.
그래서 막, 어, 우리 동호회 들어오라, 들어오라 이러는데 저는 그때 서쪽, 강서 쪽에 살았고 인천에 있는 데였어요. 그래서 아, 너무 멀어가지고 강아지 데리고서는 산책 같이 하고 이런 동호회 아니냐. 강아지를 데리고 어떻게 인천까지 가냐 했더니 강아지 없이 영화 보고 강아지 없이 술 마신다는 거예요.
아. 아.
강, 그건 강아지 동호회가 아니잖아요.
강아지니까 그지. 핸드폰 올려놨는데 택자 위에 핸드폰 배경화면만 강아지인 거야.
근데
강아지, 강아지 뭐 키우세요? 저 시축.
어, 그냥 사진만 보여주고.
아, 그거군요?
근데 진짜 거기 커플들이 너무 많은 거예요.
<laughs>
아.
그러니까 이거는 진짜 동- 일부러 만나려고.
그래, 아니, 그런데 가면 되겠네. 그게 어차피,
아, 또 옛날.
그 자, 아, 전 자만추입니다, 그거.
알았어.
예, 예.
<laughs> 자만추 아닌 걸 얘기해, 다음부터.
저는 어, 완벽해요, 저는.
<laughs> 맞아.
예.
쉿.
저는 뭐 자연의 만남에
이제 자만추 아닐 때만 말이야.
아니, 나는 그, 저, 저 대학교 때는 대학교 교수님이 뭐 한, 지금 나이대로 따지면 한 사십 대, 오십 대였죠?
예.
대놓고 그 겨, 결혼을 안 하신 분이었는데 제 그 학교 동기 중에 누가 분당을 살았는데 분당에 큰 교회가 있어요.
응.
예.
대놓고 교수님이 물어봤어요. 거기 교회를 다니, 다녀서 결혼을 하고 싶다.
은혜의 교회인가?
어.
왜요?
어, 그러니까 거기 다, 음, 많이 와서 거기를 자기가 가고, 가서 이제 좀 결혼할 사람들을 알아보고 싶다.
거기에 많이 온다고?
뭐 이런 얘기를 대화를 나눈 적이 있어요.
저희 중고등학교 때도 애들 막 다 기독교라고 막 교회 나간다고 그래서 누구 누구 너 나 뭐냐 남자친구 하면 교- 교회 오빠 이러면서 그래서 다 믿지도 않는데 남자친구 사귀려고 막 교회 가고 이랬어요.
아. 음. 아, 저희 교회 입분했으면 가고 그랬어요, 저는. 예.
저는 되게 신실한 사람이어가지고 성가대를 열심히 했죠. 불교인데.
어.
<laughs> 그건 끌려간 거죠.
아, 성가대에서도 많이 만나잖아요.
성가대 거의, 거의 뭐 학, 학장님 계시고
남아서 연습한다고.
아니 그러면은 만날 때는 맞네.
막 그래가지고.
걔 갖다 염주 떨어뜨리고 막 이러는 거 아니에요?
그러니까 본인이 의지만 있으면 사실 자만추도 가능하고 만남, 의도적인 만남도 가능한데
그러니까 대외 활동을 많이 하면 만날 수는 있어요.
네.
시간이 많아야 돼. 그러니까
그래서 저는 항상 이제 이런 얘기의 결론은 듀오다.
아.
결론은 듀, 어, 결론은 듀오다.
결혼의 듀오. 제가 또 신청하려고 하면은 또 아, 가입이 안 돼.
그.
조건이 안 돼가지고.
한번 우리 해갖고서 우리가 다 얼마짜리인지 한번 볼까요, 우리?
아, 직업이.
다 얼, 가격이.
저, 난 빵점 마이너스야. 나 하면 안 돼.
아니, 하면 안 되는 사람인데 여기.
어.
어, 하면 안 돼.
아.
한 사람인데 이미.
아니, 뭐.
나 큰일 나. 정미한테 들키면 <laughs> 큰일 나.
아, <laughs> 어, 우리가 다 얼마짜리씩들인지 한번 견적 한번 한번 해보면 재밌겠다.
슬프게 그걸 왜 해요?
아니, 아, 뭐, 아, 재밌잖아. <laughs> 재밌잖아.
아, 재미없을걸? 그 받음 별로 재미없을걸?
참담할걸?
만약, 그러니까 만약에 내가 너무 쪼렙이다. 그러면 가격이 비싸지는 건가요? 아니면 이,
근데 진짜 조건 볼 거면은 가입하는 수밖에 없겠네요. 근데 저 주변에서 그러니까 건너 건너 아는 친구가 그걸로 가입해서 결혼한 친구 있어요.
응, 맞아요. 맞아요. 저도, 저도 많아요.
근, 아, 그래요?
주변에. 예, 많아요.
많아요? 근데 결국엔 결혼 준비하면서 싸우긴 싸운대요.
그렇죠. 그거는 어쩔 수가 없어요.
모르겠죠.
어...
그러니까
저는 근데 별로 그렇게 만나고 싶진 않은데.
그 거기다가 돈을 준다는 것 자체가 그 사람들이 프로라는 거잖아요. 뭐의 프로야?
음.
사람과 사람을 응, 자만추의 프로야.
맺어주는. 음.
<laughs> 자만추의 프로이기
아,
아!
때문에
잠깐만!
자만추는 아니죠.
잠깐만! 매, 매, 아이씨, 그게. 자, 만약에, 자, 매칭을 시켜주는 사람이 말이죠.
매칭? 매칭?
매칭을 시켜주는 사람이, 어, 이를테면, 지인을 통해서 이런 거라든가, 그럼 모르겠는데, 완전 생판 삼자가 거기에서 뭔가 이렇게 진행을 한다. 하, 그거는, 아, 아이, 아니, 아니, 아니.
그것도 자만추예요. 루시아 씨 기준에는. 아, 이거는 프로 자만이야.
이거는,
자동 만남이지 그거는.
어, 자동 만남.
자동으로 만나게 돼. 자, 자동 만남 추구.
그 왜 그 오토, 오토 게임 같은 거 있잖아. <laughs> 그런 거,
<laughs> 형은
<laughs>
그런 거.
현질만 하면 돼.
어, 현질만 하면
아, 그거,
현질만 해, 형은.
돼. 나는 현질 넣고 중간에 들어가갖고 그냥 어, 템만 주우면 돼,
한 번씩 확인.
거기서 살짝 애매해지긴 하네.
템만.
그거는.
아니 근데 진짜로 생각이 있으면은 그쪽, 그쪽을 알아보는 게 훨씬 빠를 수는 있어요.
아, 거기 그곳에 노크를 하는 행위는 자연스러운 행위.
어, 어, 어.
예, 그걸 가는 거고, <laughs> 거기 통해서 결이 살짝 바뀝니다.
음. 아 근데 이분이 얘기하는 요지가 요지가 뭐였죠?
예.
아, 기억이 안 나네.
나도 기억이 안 나네. 우리
나도 아까 읽고 왔는데.
아니, 그러니까 어디서 자만추를 할 수가 있으면,
나도 모르게 봐봐. 나도 모르게 여기 자꾸 매니지먼트 방에 들어와.
아, 잘만추, 자만추 어디서 하는 거니?
아 어디서?
예.
동호회.
일단 동호회.
응. 동호회 동호회. 지금 나이엔 동호회.
근데 이분이 나이, 눈이 또 높다는 이유가 커리어 좋고 자기 관리를 잘 할수록 눈만 높아지는데 라고 하는 거 보면은 본인이 또 그만큼 관리를 하니까 눈이 높은가 봐요.
자기가 높다. 내가 못 만나 못 만나.
근데 제가 아는, 제가 아는 대부분의 여성분들은 자기 관리 하는 것 같아요. 제가, 제가 보기에.
아,
근데
사회생활을 하는 여성들은 거의 다 자기 관리 하는 것 같아요.
아니 근데 어떻게 보면은 이렇게 저 자기를 되게 높이 생각하는 걸 보면 벼는 익을수록 고개를 숙이는데 아직 덜 익은 사람이지.
이건 진짜 한결같다. 항상 <laughs> 말이.
덜 익어가지고 그러니까 주변에 아, 어떻게 자만추를 어떻게 하지? 주변에 사람이 있는데 안 만나고 싶은 거야 그 사람들이.
어, <laughs> 여기 그냥 어, 여기 그 남자가 어필을 하고 있는데 그냥 안 보고 있어.
어, 어, 아, 아니, 아니 남자가 어필 아니지. 남자가 어필 안 하죠.
어.
고개 아직 익지 않은 벼니까.
아, 읽지 않은 편이니까.
어, 만약에 내가 이것을 아 나는 아무것도 가진 게 없는 진짜 막 어, 되게 배워 배울 점이 많은 남- 사람이야라고 하면은 어, 어 이런 마인드를 가진 여자가 있어라고 하고 좋아할 수 있겠지만 네.
근데 진짜 레고성 씨는 겸손한 여자 만나야 되나 보다. 요즘 트렌드는 그러지 않아요. 남자들이 선호하는 건
아니 근데 트렌드는 트렌드고 사실 그 트렌드를 다 따라간다고 사람들이 동경하고 좋아하지만
아니 트렌드라고 내가 말한 게 유행이니까 다 그래 이런 게 아니라 요즘 마인드가 이렇다.
예, 여,
그래서 그게 트렌드가 됐다. 이게 뜻이 조금 다르게 해석하는 뜻이.
그러니까 요즘, 그러니까 예를 들면 현모양처가 요즘 트렌드는 아니잖아요. 그걸 말하는 거죠.
어.
아 그래요? 그, 그런 현모양처 트렌드도 있어요?
어. 그러니까 옛날 조선시대
아니 이게
네.
때는 다들 이제 현모양처를 꿈꿨을 거 아니에요.
어 그렇죠.
어, 근데 그, 그런 류로 하나로 이제 여자들이 뭔가 남자들한테 의지해서 사는 삶을 살고 싶어 하지 않는다는 거지.
아 저는 저한테 의지하라는 얘기가 아닌데 그런 여자를 음.
그러니까 제가, 그러니까 그런 트렌드를 말한 거예요. 그, 그, 그거잖아요.
음.
그런 트렌드가 있고 그런 의미에서 트렌드를 말한 것 같아요. 내 생각에는.
음, 음, 음. 그러니까.
음.
그러니까 그게 모든 사람들이 그렇게 생각이 통일됐다는 게 아니라,
그래서 자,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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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 아, 당연히
음.
어, 그, 어, 어,
그렇죠.
따라,
당연히 그런데, 어.
어.
따라가려는 트렌드가 아니라 이미 그렇게 사람들이 생각이 바뀌어서 이게 하나의 트렌드가 됐다. 근데 지금 뭐냐, 요즘은 자기 관리도 하고 일도 잘하고 이런 사람들을 더 선호하니까 자존감 높은 사람 좋아하고 당당한 사람 좋아한다.
음.
이런 거죠.
그러면은 어쨌든 현, 현실적으로 그 쓰리 씨가 바라는 이상형이라 그래야 되나?
아,
그러니까 현실적인 조건이 뭐가 있어요? 우리도, 우리도 생각해봐.
현실적으로.
어떤 거요?
없어요 저는.
여, 여자, 여자, 여자 쪽으로 현실적으로.
현실적인 조건?
진짜 없어요.
그러면은, 어, 그러면은 절대 안 되는 거.
마음이 아파요.
그러니까.
절대 안 되는 거요?
어, 절대 안 되는 거.
저는 예의 없는 거요.
배우자의 조건으로서 예의 없는 거. 고개를 빳빳이 들고 다니는 거.
아니, 빳빳이 듣는 거 좋아.
아.
어, 빳빳이 들 수 있어. 근데 뭔가 어른한테 예의 없고
아,
음.
말투에서 그 싸가지 없음이 느껴지는 사람도 있어.
음.
음.
그래.
아, 막 그리고 딱 그게 있어. 말할 그런 사람들은 대부분 다 말할 때마다 비꼬더라고 다.
아.
아, 막 틱틱대고 막 비꼬 비아냥대고 되게 싫어하거든요 제가.
어. 어. 음.
근데 그런 사람들 저는 그냥 보자마자 그냥 바로 고개 돌려버리지.
아, 근데 그런 사람도 있어. 나 진짜
있어요, 있어.
특히 다툴 때 힘들겠다 그러면.
나 못, 나 못 봤어.
어?
다툴 때 힘들겠어 진짜.
근데 그건 진짜 애초에
아, 안 다투지.
다툼 있을 때.
이상, 이성적으로 안 느껴져서 그렇게 되는 거 아니야?
어.
싸.
그러니까 그것도 있고 그거는 이성적으로도 별로고 그냥 사람이 별로야.
어, 맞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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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
그러니까 사람이, 그러니까 사람이 별로예요. 그러니까 저는 그, 그거 너무 싫어요.
음.
그러니까 그 사람이 저한테 하는 것뿐만 아니라 모두에게 다 그런 걸 난 보고 있어 이렇게. 근데
음.
음.
아, 저 사람 진짜 사람이 별로다.
그거는 이제 사람이 별로고 좀 디테일하게 들어가서 내 배우자로서 별로, 예를 들면은 뭐 코를 심하게 곤다거나
네, 아, 배우자라서 별로인 거.
아.
아,
아니면 뭐 그런 것도 있을 거 아니에요. 좀 디테일하게 나만 좀 신경 쓰는 거라든가 다른 사람들 왜 그게 뭐 어때서? 다들 뭐 오픈 마인드네.
오픈 마인드는 아니고 지금 당장에 안 만나니까 <laughs> 생각이 안 나는 거야.
음.
만나보면은 수도 없이 생각나는데 만나기 시작하면은
어, 맞아요.
아 저는 종교에 많이 빠져 있는 사람만 아니면 돼요.
세상 걸.
결혼은 진짜 종교에
음.
음.
빠져 있는 사람 저는 극혐이에요.
아.
그러니까 그냥 일주일에 한 번씩 가는 거 정도.
아, 그것도 싫어요.
아, 그래요?
네.
그냥 별거 없어. 그냥 일요일에 하루.
아, 그냥 무교, 어, 불가지론자나 무신론자 선호합니다.
아, 전 그거.
아,
여사친이 너무 많은 사람을 싫어.
아, 그렇지, 그렇지.
<laughs> 아 생각해보니까
왜요, 왜요, 왜요?
여친이 많구나.
아 이제 아 만날 친구도 없어요 저. <laughs>
그러면 자, 우리 이분에게 자만추 <laughs> 방법 하나씩 추천 딱 때려주고 마무리 짓도록 합시다. 우리 자만추 어차피 잘 못하니까.
그래서 자만추라는 방법이 자.
저는 제가 먼저 얘기할게요.
예.
차라리 그러면 진짜 그 여자 아이돌 팬사인회 이런 데 많이 가세요. 남자 팬들 많거든요.
아.
같이 만나가지고 같이 덕질하고 아주 행복한 덕질 하시면
음.
고, 고객 유치하고 계시네요.
결혼해서 아니 전 남자 아이돌 하기 때문에 여자 아이돌 팬사인회 가야죠.
아니 어쨌든 어.
남자 팬들이 많으니까. 그러면 이제 그 사람들 보고서 같이 이제 막 대포 카메라 들고 사진 같이 찍고 같이 밥도 먹고 포토카드도 같이 교환하고 그러면서 이제 정이 쌓이면서.
음. 음.
네.
어쨌든 취미생활을 공유하라 뭐 이런 의미로 받아들여야
그죠. 근데 취미생활 중에 이제 동화 동호회라 그러면 너무 이제 폭이 크니까 덕질.
덕질로.
네.
아 저는 갑자기 드는 생각인데, 그러니까 제가 이제 쉴 때마다 집에서 그냥 게임 하거든요. 게임을 하다 보면은 다, 다 자연스럽게 이제 커뮤니티가 형성이 돼요. 근데 보면은 거기서 여자들이 굉장히 인기가 많아요. 어.
근데 여자인 척하는 남자일 수도 있잖아요.
어디 게임 중?
아니 아니 어차피 디코 키고 목소리 뭐 어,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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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비디오 게임 한다는 거죠?
아.
어, 그러니까 어, 목소리 서로 이제 소통하고 물론
컴퓨터 갖다 하는 게임.
어.
그것마저도 변조가 되는데 굳이 그렇게까지 하는
어메.
해가지고 많지 않아요?
사람은 뭐 이렇게 많지 않긴 한데 많진 않은데 제가 제 주변에도 그걸로 해서 연애를 하는 애들을 봤거든요. 근데
근데 왜 다, 다 같이 들리죠, 그거?
단둘이 들을 수도 있고 다 같이 들을 수도 있고.
아, 그 다 같이 들을 때 약간 썸 타는 게 느껴질 때도 있어요? 둘이 막 말장난하고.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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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많죠.
재밌겠다.
어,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내가 써- 무슨 뭔가 이렇게 누군가를 도와줄 수 있는 역할이에요.
아,
그럼 유독 신경 써서 그 친구를 도와준다거나.
아, 우와.
근데 대부분의 그 여자 풀이 적기 때문에 <laughs> 여자들은 대부분 그런 걸 받아요. 그런 걸 이제 여왕벌이라고 그러거든요. 여왕벌
아,
아, 여자들이 많이
짓이라고 하거든요.
아,
없으니까?
응.
네, 아, 그, 그래서 이런 거 에피소드가 굉장히 많아요.
아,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무슨 커뮤니티 길드라고 하잖아요.
오, 괜찮네.
게임을 하게 되면은 그
음.
재밌겠네.
게임의 길드에 자, 예를 들어서 이십 대, 이십 대 중반의 여자가 이제 자신의 성별과 직업과 나이 뭐 이런 것들을 다 밝히면서 게임을 시작하기 시작했어. 그러면 이제 진짜 난리 나요.
난리 나는 거야 이제. 버스 타는 거야, 버스 타는 거 그냥.
어, 그냥 던전 입구에 서 있으면은 남자들이 다 알아서 다 해줘.
<laughs>
<laughs> 다 해줘. 어, 다 해줘.
아,
아니, 마- 맞고 이런 건 없나요? 맞고 이런 걸로 해서?
맞고로는 못 봤어요.
근데 이제 아니 근데 아니 근데 맞고 하려면 이제 연령대가 높아질 수
본인이 막 하려고.
어,
있지.
거긴
있지.
사십 대, 오십 대, 사십 대, 오십
여자들이 많을 것 같은데.
어, 대신 거기는
대가 많을 수 있지.
윤, 윷놀이 같은 거 있잖아요.
고객 유치하면 되겠다 형 거기서 편의점으로 오세요 해가지고.
아니 어쨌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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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는 그 레고성은 아이돌을 얘기했으니까 저는 뭐 온라인 게임 유행하고 있는 온라인
음,
아,
게임 뭐 배틀그라운드가 될 수도 있고 유행하는 온라인 게임에서 뭐 취미생활을 하면서 말 어차피 남 그 여성분들은 남자 목소리도 굉장히 신경 쓰잖아요.
음.
어.
그런 것도 이제 가늠할 수가 있고 뭐 이렇게 대화를 나눌 수가 있으니까.
아, 저는, 그럼 저는 뭐, 동호회인데, 제 친구가 그 뭐 빠지 막 이런 거 동호회 장을 하고 있어요. 그 회원이 막 몇백 명 엄청 많대요, 그거.
어, 강의사님이세요?
아니, 몰라요. 갖고,
요.
왜요, 강의사님 뭐 해요?
맨날 그런 거.
가이사 예전에 동호회 엄청 많이 했잖아요.
무슨 동호회?
아니,
어디 뭐 홍대 빨간 바지? 연남동 빨간 바지 가려면.
에? 그게 뭐야? 뭔데? 뭐 하는 데인데?
아니 무슨 맨날 호프집 열어갖고 거기 사람들 모아놓고 술 마시고 그랬대요.
어.
그냥 술 마시는 모임이에요?
응.
아, 사교 모임?
만남 만남.
음.
그 왜 있잖아요. 그 미드나 뭐 영화 같은 거 보면은 왜 다들 이제 와인잔 하나씩 들고 막 음악 크게 틀어놓고 그걸 홍대에서 한 거야.
아, 아.
아 근데 그건 자만추는 아니다.
<laughs> 왜 그, 그게
의만추다, 의만추. 의도 있는 만남.
아니 뭐냐면은 아까 그 스리씨 말씀하신 것처럼 막 그런 경우도 있을 거예요. 그 우리 개를 매개체로 해가지고서 본인의 어떤
음.
아니 뭐든 다 그래요.
음.
어떤 동호회든.
아니 그러니까 뭐 그, 아니 그러니까 그런 경우도 있을 거예요.
그건, 그건 핑계야, 핑계.
근데 제 친구 같은 경우에는 하는 말이 뭐냐면 야 그런 데면 또 다 무슨 어떤 새끼들 와서 막 여자들 한 번씩 쓱 쓱 어? 막 꼬셔보려고 했는데 아니야. 그러니까 그런 게 아닌 게 뭔가 입문할 때 뭐 장비 같은 것도 막 좀 이렇게 있어야 되고 그런 것들이기 때문에 그러니까 좀 여유 있고 좀 괜찮은 직업 가진 그런 사람들이
아.
끼리 만나려고 하는 거지.
모여가 끼리 만나려고 하는 건지 모르겠지만 그냥
그런 사람들이 갖고 있는 취미의 동아리, 동아리, 동호회.
네, 뭐 근데 많이 거기서 이렇게 뭐 그런 일도 많이 없고
<laughs>
내가 봤을 때 운동은 철인 삼 종 경기 이런 거 아니면
그, 그러니까 뭐냐면은 잃을 거 없- 없는 짓은 안, 안 한다는 거죠. 그런 사람들이 모여가지고 예, 잃을 거 없는 짓, 아, 잃을 거 있는 짓은 안 한다는 거죠.
음. 뭔 말인지 알 것 같아.
예.
여자들 그거 그거는 이제 진짜 하룻밤 불같은 사랑이 아니라 뭔가 운동하면서 아, 되면은 기회 되면은 이제 하고 그러니까 좀 완전 건전까지는 아니고 그들 사이에도 뭔가 리그가 있을 거야 분명히.
그 그 건전한 어 그러니까 그게 자만추라는 거지 그건. 어. 아 건전이지. 아 건 어. 아 있겠지만 이제 뭐 어쨌든 네.
어. 있다고 거기 분명히 있다고. 어.
어쨌든 다 그 동아리도 어떤 그 레벨이 있지 않겠습니까? 이렇게 뭐 매운맛 수 이렇게 그런 것처럼 예.
그죠. 진짜로 막 철인 삼 종 경기 이런 거 해가지고 막 여자 남자 만날 시간도 술도 못 먹어 하고 나면 막 짐 빠져가지고 막 어.
예. 뭐 잔들 힘도 없고 막 그럴 정도 운동을 열심히 한다든가 예.
그런 걸 해줘야지.
그런 데서 이렇게 마- 만날 수 있는 거지 이제 마음이 통하면.
이, 이, 이게 나이가, 나이대가 좀 많이 올라가면 이제 등산 쪽으로 가는 거 아니에요?
그렇겠죠. 아 근데 등, 아 등산은 아니. 등산은 거기는 거의 불륜 쪽도 많잖아요. 그쪽은 아줌마시들.
어.
그렇죠.
예.
거기도 장비 빨아면 뒤지지 않아요? 아크테릭스 입어야 되고.
아, 그럼요. 음.
저는 옛날에 어릴 때 안선영 씨가 연애 관련 그 책을 썼는데 거기서 이- 나왔던 내용 중에 남자를 만나러 갈 때 강남이나 뭔가 홍대라던가 이런 데 갈 게 아니라 그렇게 조건을 원하면 그런 불금에 헬스장을 가거나 투다리를 가라고.
어, 뭔지 알 것 같아. 음. 맞아, 맞아. 맞아, 맞아. 거기, 거기 가서, 그러니까 원하는 직장의 근처에 있는 <laughs> 술집을 가서 거기서 이제 와이셔츠 입은 남자들에게 접근을 해라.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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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근데 술집도 그렇게 핫한 데 말고 진짜
아, 맞아. 진짜 남자들이 갔는데.
그지?
예, 남자들이 가는데 혹은 불금에 놀러 다니지 않고 건전하게 운동을 하는 데 가야 정말 제대로 된 남자를 만날 수
예.
음, 음.
있다라고 했었어요.
아니, 근데 운동도 솔직히 잘 못 믿겠어요.
그럼,
운동.
아, 요즘은 그렇긴 해.
어.
왜냐면 보여지기 위해서 꼬시려고 만들어 놓으니까.
근데 그건 맞는 것 같아. 내가 원하는 남자의 직업이 있는 회사 쪽에 그냥 진짜 그냥 술집
음, 맞아, 맞아.
맞아.
직장인들 많이 가는데.
그때 막 여의도 증권가 막 이런 데로 가라고 했던 것 같아요.
예.
음.
그래가지고 힙지로가 탄생한 거 아닙니까?
아,
힙지로에 다 정장 입은 사람들이
어, 거기, 거기 뭐 있는데,
맞아.
헌팅하고 뭐, 아니, 종로잖아요.
회사가?
엄청 많잖아요 회사가.
아, 거기가 종로구나.
예, 을지로 삼가 거기
회사 엄청 많죠. 을지로면은 방송국도
아, 아니, 난,
가면은
있고 뭐
난 거기 어딘지 몰랐어.
그 뭐야 저기 만선호프 가면은 다 정장 입은 사람들, 정장 입은 여자분들 다 이렇게
어마어마해요.
근데 이제 변질돼서 여자 다 또 달라졌어요.
앉아가지고 하하호 놀다가 어? 아 그래?
너무 변질, 어, 애기들이 너무 애기들이 변질됐어.
이젠 애들이 와서 먹잖아요. 또 애들이. 음.
내가 갈 때가 됐네 이제 애기들이니까.
아, 근데 이렇게
아, 허벅지 긁으면서 내가 애기니까 <laughs> 이러면서 누가.
근데 이렇게 조건을 원한다 그러면 자만추로는 조건 따지기 너무 힘들고 진짜 조건을 따질 거면 소개팅을 하시고 자만추를
음.
맞아요.
원하면 오픈 마인드면 얼마든지 할 수 있어요.
맞아요.
그냥 나가서 내가 먼저 접근하면 돼.
아니 근데 그 뭐 물총 축제, 물폭탄 쏘는 축제, 그 뭐 축제 많잖아요.
응!
신촌 홍대 이런데.
맞아요.
그런데 가서 조금만 어,
흠뻑쇼.
얼마나 좋아 그런데.
물만 딱 적시면 남자들이 알아서 번호 물어볼 텐데.
예. 예, 맞아요.
어머, 그거 이거 발언 위험해요.
그렇게 위험한 거 많으셨어.
아니 드라이기 들고 와갖고서 쫙 말려주면서 이게 딱.
감전돼 이 사람아.
자, 어디서 오셨습니까? 이러면서.
감전돼. 여기저기서 물 쏘고 있는데.
아, 외롭지 않게 떠나는 거죠. <laughs> 아, 그, 가는 길 외롭지 않게.
근데 진짜 페스티벌에서 잘 만난다 그랬어요.
아, 가야겠어.
아, 그래요?
페스티벌 좋다.
아 근데 아니 다 근데 아니 다 흑심이 있잖아요.
약, 약간 알코올이 있는
솔직히 얘기하면 뭐 그 즐기러 가는 사람 몇 되겠어.
음.
클럽이랑 똑같지.
아니면 그 빙어 축제 빙어 잡으러 가면 되겠네.
<laughs> 괜찮네.
그런데 아 근데 그런데 가면 이제 가정 있는 분들 만나잖아. 애들 데리고 와가지고
아니면은 저기 뭐야, 그 머드 축제 이런 거.
뭐
갔다 왔어 이번에 오리온.
도마도 막 던지고.
어, 진짜요? 어.
애들 애들 때문에.
오.
어 사람 너무 많더라고.
축제 그거 그거 불- 아.
폐막식. 음. 아,
건전한 축제들 많이 있을 거예요. 그러면 또. 네.
어, 난 페스티벌에서 만나는 것도 괜찮다고
아 그쵸.
아, 좋죠.
생각했는데.
예.
아 근데 솔직히 거기 나오는 사람들이 뭐 한낱 불장난을 위해 나갔다고 치더라도 나쁜 사람만 오는 건 아니잖아요.
아, 그렇죠. 예.
어, 그리고 불장난만 하러 오지도 않은 사람들도 있을 거라고 생각해요. 그냥 정말 여자친구 만들고 싶어서 오는 사람도 있을 거라고 생각해요.
예. 맞아요. 아, 그, 그거. 예.
뭐 그럴 수도 있겠네.
음, 여튼
왜냐면 실제로 그렇게 해서 결혼까지 한 사람이 있어요.
아, 또 하나 추천드릴게요. 그러면은 저 디제잉을 배우세요. 디제잉. 디제잉을 배워가지고 좀 이렇게 파티하고 싶어하는 사람들끼리 진짜 음악 좋아해서 이렇게 막 몰린다니까? 디제잉 서로 막
그 장비도 사야 되고 딱 맞네.
하면서 참 괜찮지. 저는 하려고요, 디제잉.
아무튼 <laughs> 아무튼 이
아무튼
예.
근데 늦지 않았어요, 이분.
근데 늦지 않았고
맞아요. 아니, 나이가 얼마 몇 살인지 모르잖아.
아, 나이는 아니어도 어, 그랬어요?
삼십, 어, 서른, 서른 초반이라고 하지 않았어요? 어.
서른 넘었으니까.
어쨌든 삼십 대인 것 같은데 사실 진짜 그렇게 불안해할 필요 없는, 없다고
음.
맞아요.
생각해요.
삼십 대 초반이요?
음.
친구 저밖에 없네요 그러면. 여기 다 중반이니까.
저도 초반이거든요. 아, 아직 초반이거든요.
셋! 시옷! 셋, 넷, 다섯, 여섯!
아직 초반이에요. 내년 몇 개월 아직 안 남았지만 어머, 나 오늘 하나 한 거 그거 됐다.
왜 이렇게 우울해 보여?
삭제, 삭제.
아, 나 지금 너무 졸려서 그래.
<laughs>
졸려? 졸리면 이제 여기서 이제 뭘, 뭘 또 탁 치면 될까?
어.
아유, <laughs> 좀 졸려. 모든 만남과 모든 사랑이 다 자연스러운 겁니다.
자연,
이별이 있어도 자연스럽게 이별되는 겁니다.
아 그건 자연의 입장에서 봤을 때 얘기하지 말고요 형.
예, 자연.
우리 그러면 노래 하나 해줘. 자연스럽게 만나.
<laughs> 아 당장 만나.
자연스럽게 만나.
당장 만나. 어, 괜찮네.
<laughs> 자연스럽게 만나.
예, 예, 예.
듀오로 만나 이런 식으로.
어.
자만추 닥치는구나. 아우.